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명품을 모방하는 짝퉁이 있습니다.
어, 유사하게 그럴싸하게 흉내는 냈지만 명품을 모방한 짝퉁 제품들이 많잖아요. 기독교에도 짝퉁 기독교들이 있습니다. 어, 기독교 초기에서부터 어, 이 짝퉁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이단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이비들이 많이 있었어요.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이, 이단 사이비들이 기독교 초기에서부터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단 교주들과 교주들을 추종하는 어, 세력들, 어, 거짓 선생들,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의 최후가, 그들에게 임할 심판과 멸망이 어떤 것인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자세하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모두도 어, 짝퉁 인생을 살면 안 되겠습니다. 명품 인생을 살아야지 어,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 거짓 교사가 되는 이단에 연루되고 사이비, 에, 사이비 교주처럼, 사이비 교주를 추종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감으로 인해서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자신들을 잘 점검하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아, 우리를 바르게 하는 거울이 되는 그런 말씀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 절을 함께 주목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 베드로가 사역했던 그 시대부터 거짓 선지자들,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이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짝퉁들이 있었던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거짓 선생들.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이단을, 이단은 멸망합니다. 사이비는 멸망합니다. 가만히 끌어들여서 자기들을 사신, 값주고 사신 주를, 주님을 부인하고, 이단의 특징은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말하면서도 교주를 싹 올리고 교주 속에 예수의 영이 들어왔다고, 교주 속에 재림의 예수가 임하여서 재림 예수처럼 재림 예수가 우리 교주를 사용한다고 하면서 어, 주님을 부인하고 교주를 드러내는 그러한 이단들, 사신 주를 부인하는 이단 사이비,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 임박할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임박할 멸망, 멸망이 곧 다가온다는 거예요. 어, 스스로 취하는 자들, 자초한 자들이 있다. 기독교 초기에서부터 이런 이단과 사이비들이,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밝혀주고 있습니다. 거짓 선생들을 주의하라는 거예요. 이단, 사이비들을 주의하라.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 그런 말씀이죠. 이 절 보겠어요. 여럿이, 많은 사람이 그들의 이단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호색, 방탕, 영적 음란, 방종, 부도덕 이렇게 번역이 되는 단어예요. 방탕하고 영적 음란과 방종과 부도덕한 것을 따르리니. 그래서 이단 사이비 교주들을 모두 보세요. 어, 여자들이 많잖아요. 그 농락하고 그 자기 맘대로 그렇게 하는 여자들이 많고요. 또 돈, 돈에 얼마나 민감합니까? 돈을 쌓아놓잖아요. 이단 교주들. 호색하는 자들. 그들을 따른, 따른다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아요. 이단들 때문에, 사이비들 때문에 진리의 도가, 진짜 기독교가 비방을 받아요. 모독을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교 신천지. 신천지가 예수를 앞에다 딱, 교단 이름이 예수교예요. 예수교. 예수교 장로교, 장로회, 예수교 기독, 기독교, 예수, 예수교, 기독교 이렇게 있듯이 신천지도 예수교 신천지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신천지 때문에 어, 보통 정통교단도 손가락질 받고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고 있잖아요. 어머니 하나님 주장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들의 교단의, 교단의 네임이 하나님의 교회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딱 갖다 붙이니까 아, 하나님 믿는 사람들 다 저렇구나. 그리고 이단들도 다 목사라고 칭, 호칭을 해요. 목사, 총회장 다 그렇게 호칭을 합니다. 그러니 다 똑같은 줄 알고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고 진리의 도가 모독을 받는 거예요.
삼 절 그들이 탐심으로, 탐욕으로, 탐심, 탐욕 같은 의미입니다. 그들 이단들이, 사이비들이 탐심과 탐욕으로서 지어낸 말을, 꾸며낸 말, 그들은 교리를 꾸며내고 그들은 교리, 이단 교리를 지어내요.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이득을 삼. 이단들은 다 돈에 연루되고요. 이단들은 다, 예? 윤리적인 문제로 다 연루가 돼갖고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옛날부터 그들에게 심판이 준비되었다는 거예요. 지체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그들의 멸망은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잠들지 않고 그들의 멸망은 곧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사 절. 사 절부터는 과거의 사례를 들어서 거짓 교사들이 받을 형벌들, 이단 사이비 교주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받게 될 형벌들을 제시해 주고 있어요. 구약에 기록된 하나님, 하나님께서 임하실 이단 사이비 교주들과 추종자들, 거짓 교사들에게 주어질 심판의 유형들이 거기 나오고 있어요. 자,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았어요. 루시퍼와 그의 아, 세력들, 하늘의 천사 삼분의 일이, 하늘의 천사장이 셋이 있었잖아요. 미가엘, 가브리엘, 루시엘 이렇게 있었는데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잖아요. 이 세 천사장이 있었는데 그 세 천사장을 따르는 그러한 천사들 중에 삼분의 일 루시퍼, 루시엘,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고 하다가 타락해가지고 다 이 세상에 쫓겨 떨어지고 말았잖아요. 이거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가두었다 그 말이에요. 이처럼 이단 교주들과 사이비 교주들과 그 추종자 세력들, 돈을 쫓아가고 이성을 그 추구하는 아, 그러한 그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아주 잘못된 그러한 자들, 호색하는 자들, 방탕하고 방종하고 부도덕한 자들이 다 이렇게 가두어지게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 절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사 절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나오고 오 절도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노아는 의를 전파했어요. 세상에 멸망이 옵니다. 물로 심판이 옵니다. 이 복음 전한 의인, 의인 노아. 복음을 전해야 의인이란 칭호를 받는 거예요. 이 세상은 물로 심판받습니다. 노아가 그렇게 외쳤잖아요. 노아와 그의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홍수가 임했습니다. 물심판이 임했습니다. 심판의 대상은 누구라고요? 경건하지 않는 자들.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경건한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 경건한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용해 먹을, 경건한 척하고요. 이용해 먹는 거예요. 자기들 유익을 위해서요. 경건할 수가 없어요. 그들은요. 육 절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이젠 소돔과 고모라 성에 대해서 나와요. 소돔과 고모라 성은 불로 심판받고, 노아 시대 때에는 물로 심판받고, 물로 심판하고 불로 심판하는 그런 심판이 이단 사이비 교주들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예언자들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거짓 적그리스도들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거짓 예수, 거짓 그리스도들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자, 육 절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다 태워버리셨어요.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후세에 경건하지 않는 자들에게 예시로 삼았고 본보기로 삼았다는 거예요. 심판의 대상은 누구라고요? 경건하지 아니한 자예요. 이단, 사이비, 교주와 추종하는 세력들 다 경건하지 않습니다. 경건이 기준입니다. 그들이 정말 경건할까요? 정말 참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길까요? 하나님만을 의지할까요? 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경건하지 않습니다. 칠 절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법을 무시하는 자들이 음란한 행실이 있어요. 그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롯도 의로운 롯이라고 그랬어요. 의로운 자도 고통당합니다. 그러나 건지셨다고 말씀합니다. 롯을 하나님 건지셨어요. 팔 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예, 롯이 소돔과 고모라 악인들이 사는 곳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롯이 그저 눈에 보이기에 좋은 땅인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을 했는데 거기에는 죄악이 마, 만연된 곳 아니에요. 눈으로 죄악을 보고 귀로 듣고 마음이 상했어요. 의로운 마음이, 의로운 심령이 상했어요. 롯이 소돔과 고모라 살면서 고통을 당, 받았다는 거예요. 구 절. 주께서 경건한 자, 계속해서 경건한 자와 경건하지 않은 자를 말씀해요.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의 시험에서 건지십니다. 그러나 불의한 자, 경건하지 않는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마지막 심판 날까지 거기에 가두어서 지키신다는 거예요. 십 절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에서 행하며, 음, 육체를 따라 본능을 따라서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는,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주관하는 분은 주님, 주님이거든요. 주님, 주님, 주관하는 주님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주관하시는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한다는 거예요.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냐. 그들은, 그런 자들은 형벌받아요. 이들은 당돌해요. 형벌받을 이단 사이비 교주들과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은 당돌해요. 거짓을 참으로 참이라고 당돌하게 말을 합니다. 자긍하며 거만하며 거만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떨지 않아요. 그 거짓을 말하면서도 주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영광스러운 존재들을 모독해요. 대한민국의 모든 기독교를 자신은 더럽고 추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유사, 유사한 짝퉁임에도 불구하고 진품 명품을 향해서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면서 비방하고 모독을 하는 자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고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입니다. 십일 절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예. 더 큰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비방하고 고발하지 않는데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그를 추종하는 이단 사이비 추종자들이 고발한다는 거예요. 조롱한다는 거예요. 모독한다는 거예요. 비방한다는 거예요.
비방하고 모독하고 조롱하는 자들을 분명히 보십시오. 그들의 행실을 보십시오. 그들의 실체를 보십시오. 그들은 거짓의 아비들에게 사로잡힌 자들입니다. 그들은 돈벌이로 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온갖 음란한 행실과 모든 악한 행실로 그 일들을 추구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 기독교 초기부터 이러한 이단들과 사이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도 있었는데 오늘은, 오늘날은 얼마나 더 많겠어요. 말세지마를 살아갑니다. 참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거짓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